예를 들면 BMW의 전 차종의 라인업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BMW 일부터 팔 시리즈까지, 그리고 BMW X 레인지, M카, BMW i, 또 우측편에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Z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공간 자체의 활용은 저희 BMW 위례전시장 같은 경우는 저희 차가 두 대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께 그리고 혹시 원하시는 차종이 있는 경우에 가상 브이알을 통해서 띄워드릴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샘플로 X 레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X도 엑스 원부터 엑스 세븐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음영 효과가 좀 들어가 있는 것들은 추후에 업데이트 예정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방문해 주시면 같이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우선은 엑스 파이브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실제 BMW 엑스 파이브에 탔을 때는 어떤 느낌일까를 한번 가정해 본다면 정말 구현도가 뛰어나거든요. 예를 들면 정면부 한번 볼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형태라든가 이런 컬러감들도 한번 이 브이알을 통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계기판 쪽도 이제 풀 디지털로 바뀌고, 지금 계기판 상단에 보면 이런 센서들까지도 표현이 되어 있는 게 보여요. 그래서 BMW의 그 안면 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졸음운전을 방지해 줄 수 있는 이런 컨트롤러도 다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브이알을 활용하고 계신 분은 그 핸들 쪽에 있는 마킹들 가까이서 보시면 더 잘 보이실 거거든요. 그 크루즈라든가 이런 것들, 버튼들도 실제와 똑같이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브이알 지금 커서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톱니바퀴 모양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클릭하시면 지금 보셨겠지만 트림의 형태라든가 시트의 색상 이런 것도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브이알의 최대 장점은 사실 삼백육십 도 view잖아요. 내가 어디를 보든 자연스럽게 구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뒷좌석도 한번 봐볼게요. 전체적인 BMW 엑스 파이브에 탔을 때 뒷자리 느낌은 어떤지, BMW 엑스 파이브는 지금 보셨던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 있죠. 파노라마도 마우스를 통해서 한번 구동 한번 해볼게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열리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 BMW 브이알 장비를 이용해서, 아이고 또 올라가셨는데요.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다시 컬러도 한번 바꿔볼게요. 시트 컬러 바꿔봐 주시고, 화사한 컬러들도 있죠. 그리고 BMW 수납 공간들도 한번 활용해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열리는 형태들, 그리고 키는 어떤 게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을 거고요. 글러브 박스도 한번 열어볼게요.
음, 공간도 한번 보이시는데 일단은 기어 노브도 한번 보시죠. BMW X5의 기어 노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라인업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크리스탈을 닮은 그런 소재를 좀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뻐졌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브이알이라서 이렇게 표현돼서 느낄 수 있지만 실제로 보는 거와 사실 거의 흡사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감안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옆쪽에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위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들도 참고해 보시고, 그리고 X5 같은 경우는 차고를 올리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 iDrive 컨트롤러, 저 동그란 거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올리고 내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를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살펴봤다면 외관도 한번 보러 가야 되겠죠. 운전석 한번 열어보고 나가볼게요. 실제로 이 브이알을 컨트롤하고 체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걸어서 나오실 수 있어요. 실제로 걸어 나오셔서 뒤로 좀 더 나와볼게요. 뒤로 지나가셔서 이런 형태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 컬러 한번 바꿔볼까요? 좀 화사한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뭐 여러가지 컬러도 간접적이지만 이런 형태들을 체험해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근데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휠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함께 바뀝니다. 그러니까 국내에 들어올 수 있는 휠의 디자인은 뭐 한정돼 있겠지만 이런 것들도 저희가 최대한 BMW 지니어스를 통해서 같이 설명드릴 수 있는 공간도 찾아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모습도 한번 볼까요? 컨트롤러를 사용하게 되면 이 BMW X5가 알아서 고객님들을 향해서 앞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BMW X5가 콧구멍이 많이 커졌다, 그릴이 커졌다라고 얘기들 하고 계시는데 실제로 보시는 거와 사진상의 이미지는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비율적으로 실물로 보면 좀 꽤 만족스럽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차량의 높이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커져도 큰 비율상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한번 정면에서 보지 말고 위에서도 한번 봐볼게요. 위에서 내려봤을 때의 느낌들, 그리고 컨트롤러 사용해서 그 M팩 범퍼를 한번 바꿔봅시다. 요 형태가 이제 M팩 범퍼죠. 전반적인 M카를 닮게끔 dress up을 해놓은 효과인데, 이런 차이점들도 고객님들께서 직접 그리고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BMW X5의 뭐 X라인이냐, M팩의 차이가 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마우스 클릭만 한번 해보면 이렇게 바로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즉각적으로 알 수, 아실 수가 있겠죠. 뒷모습도 한번 보죠.
뒷좌석 같은 경우는 뭐 모니터가 달려있는 타입이었는데 실제로 모니터가 있지는 않고요. 이 부분은 해외 옵션하고 국내 옵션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량에 도착하게 되면 트렁크도 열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상하로 열리는 분리도어 타입이기 때문에 뭔가 무거운 짐을 실으실 때 범퍼에 상하지 않게끔 진행하실 수도 있으실 거고, 혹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기 뭔가 걸터 앉아서 활용하실 수도 있으실 거고요. 또 타입도 한번 바꿔볼게요. 그물망을 없애거나 뭐 이런 형태도 한번 참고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폴딩되는 모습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브이알 장비를 통해서 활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브이알 장비를 활용하고 또 요거를 봄으로써 꽤 만족스러운 느낌을 많이 받으시고 있고요. BMW 위례전시장은 이런 다양한 디지털 체험을 제공하고 있지만 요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견적이나 출고도 내볼 수 있는 공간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언제든 방문하셔서 이런 다양한 체험 공간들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간단하게 외관과 내관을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는 BMW 스마트 위례 전시장의 BMW 지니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